죽었으면.
배볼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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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볼롱.
아니 왜 이렇게 다 내 배 가지고 뭐라. 아니 근데 너네들이 자꾸 배 가지고 뭐라 하잖아. 아 내가 진짜 서러워서 그런다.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구미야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연애 어떻게 하려고? 커플들 다 뽀뽀 때 혼자 방구석에 있을래?
남자친구 얘기하지 마. 나 남자친구 없으니까 울어버린다. 오늘도 빡종한다.
남자친구 남자친구 남자친구.
오늘 예쁜 얼굴에 예쁜 왕관에 예쁜 초코까지
그건 안 했잖아! 나 근데 궁금한 게 남자친구 다 어디서 만들어 너네? 현생에서 만든다고? 아니 누구는 그럼 무슨 뭐 오버워치에서 만나냐? 아니면은 우리 오버워치에서 남자친구 구해볼까? 남친구함 급구 약간 이렇게. 근데
오버워치 들어오는 사람 개불쌍.
아 깝치지 마. 아 일단 밥부터 시키자. 밥부터 시키고 좀 이것저것 얘기해보자. 뭐 먹을까? 밥부터 얘기해.
우리 구미는 남자친구 같은 거 없어도 돼.
밥부터 얘기하라고!
영어과에.
지아야! 너 피자 먹을래?
곰팡이 피자 디퓨저 또 생기겠네.
곰팡이 피자 디퓨저.
요즘
아 이거 저 방 청소 방송을 하지를 말아야겠다.
목주름 좀 피자.
아이씨.
구미야 좀 불편한데 옷 좀 내려줘라.
너네 여캠들 벗는 거 좋아하면서 나한텐 왜 그래? 나한텐 왜 그렇게 엄격하냐 진짜로?
구미야, 근데 뱃살 왜 내놓고 있는 건데?
뱃살 아닌데? 여캠이니까. 닥터페퍼가 뭐야? 나 그거 아는데. 닥터페퍼 노래. 닥터페퍼 닥터페퍼 닥터 그냥 닥터페퍼? 이런. 헬로키티가 불쌍하다고?
또 피자야? 또 패밀리 사이 배볼롱?
아!
예끼놈 벌받은 거다.
예끼 이놈 하니까 오키님 생각해. 예끼놈! 아 근데 나 진짜 살 빼긴 해야겠다. 이거 봐. 이거 봐. 무슨 괴물, 뱃괴물이 사는 것 같아.
와서 야 이 돼지도마야 살 안 빼냐 뒤질래?
싫어! 살 안 뺄 거야! <laughs> 너무 심하다. 아 이 정도 살은 다 있어!
저러고 피자 후에 하고 먹는 거 보면 개빡칠 듯.
어쩔 TV 어쩔 TV 저쩔 TV.
구미야, 핵개 컨텐츠 찍는 중이냐?
액계를 찍는 중이긴 해. 눌러 눌러 찍어. 목괴가 뭐야?
큐큐큐 중대 안성
어.
왜 이리 앙앙 알아 존나 웃기네.
아 오랜만에 그거 쳐야지. 블랙핑크 쳐야겠다. 빰빰빠밤 빰빠밤 빰빰 야야야.
왜 눈갱이야? 내가 왜 눈갱이야? 채팅창에 사람들도 다 하트 올리고 그랬어.
눈갱
왜 눈갱이라 그래? 한참 잘 추고 끝났는데 좋게 좋게 마무리하면 되는 거잖아. 지금 무대도 반짝반짝 잘 해놨는데 배도 보이고 지금 어딜 봐도 눈갱인 데가 없어. 내가 방송에서 제일 빛날 때야. 이거 리액션 할 때야. 다음부턴 리액션 할 때 뭐라고 좀 하지 마라. 그 뭐 자꾸 배볼롱이라 그래. 별로 배 있지도 않는데 몸매가 좀 초딩 몸매일 수도 있잖아. 어씨 배고파.
춤추는데 다리 짧아 보이는 건 착시인 거지? 배볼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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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볼롱.
죽었으면. 아니 왜 이렇게 다 내 배 가지고 뭐라.
말이 진기야 띵곡이었는데.
아니 근데 너네들이 자꾸 배 가지고 뭐라 하잖아. 아 내가 진짜 서러워서 그런다. 야 별로 배 많지도 않아.
억지 안 통해.
억지이 아니고 눈물이 나잖아 지금.
이런 시불에 왜케 배에 대한 기준이 엄격한 거야.
아무도 내 말 안 들어주고 진짜 서러워서 못 살겠다.
울지마. 꼴롱.
볼로 가라고 하지 말라고. 좀 배 좀 튀어나올 수도 있지. 리액션 할 때부터 자꾸 눈갱이라 그러고.
구미야, 다들 너 귀여워서 장난치는 거야.
아니 근데 귀여우면 귀엽다고 하면 되잖아.
왜 우냐? 구미야 미안해. 남친구한테 얼른.
야 다이어트 놀라서 지금 돌려. 너도 지금 내 뱃살 먹고 배라고 하고 싶으냐? 화장 아까 전에 예쁘게 하고 그랬으면은.
구미야 솔직히 많긴 해. 자연스러워서 안 그런 것 같겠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.
아니 왜 많긴 하다고 하냐? 안 많은데 10만 원 주면서 많다 그래.
금융치료 속에서 갈등하는 구미.
그런 것도 좀 설명하지 좀 말고.
다 애교살이야 구미야. 난 즐겁게 보고 있어.
맞아, 애교살이야. 맨날 저번에도 팔뚝살 많다 그러고. 애교살이 뭐가 많아! 그만하라고! 내가 왜 내 뱃살을 숨겨야 돼? 왜 너네 때문에 내가 배에 힘을 주고 살아야 돼? 그냥 있는 그대로 내 뱃살을 보면 되잖아. 그리고 그렇게 많지도 않아. 웬만한 사람들보다 나 이렇게 많지 않아. 씨, 너네가 바깥을 나가봐라. 다 뚱땡이지? 나보고 뚱땡이라고 할 사람이 어딨어?
우는데 숨쉬는 타이밍 맞춰서 볼론거리네 키키읒.
내가 진짜 안 울라 그랬는데 너네들이 맨날 놀리니까 내가 속상해서 울잖아.
구미야, 그거 말하지 마. 볼론거리도 안 해. 너도 접어봐라. 이렇게 상심하지 마면.
니네들이 생각해봐. 시청자 1000명 앞에서 울고 싶겠냐? 나도 울기 싫어.
근데 너네들이 맨날 한두 번 살쪘다 하면 되지 맨날 맨날 하잖아.
시끄러우니 잠시
눈오빠한테
사람들이 봐도 왜 그래? 나 진짜 속상해.
목주름을 타고 흐르는 그녀의 눈물.
아니
배가 나온 게 아니라 몸이 앞으로 전진한 거야.
아니 뭔 소리야. 그렇게 할 거면 위로하지 말라고. 아니 야 나도 다른 역캠 나 안 섹시해? 섹시하지. 나 저번에 자림이한테 져서 너무 속상해. 내가 신자림한테 지다니. 진짜 자존심 상한단 말이야. 내가 그래서 그 이후로 섹시한 거에 집착하잖아. 이제 섹시하다고 해라.
그래, 섹시해.
트수들아 우리 됐다. 이제 이거 잼민이들이 클립 따서 틱톡에 올리면 우리 욕 존나 먹겠.
나한텐 잼민군단 있어. 그래도 내 편인 잼민군단.
미쉐린 치고 마르긴 했음.
뭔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다시 한번 기대되는 목즙.
배 나온 건 어쩔 수가 없는 건가요?
뭐가 목즙이야 진짜. 좀 하지 좀 마 진짜.
구미 뱃살 안 뽀글뽀글하고 볼.
일단은 방금 전에 10만원 후원 리액션 할게요.
사람 대 사람으로 좀 대해주라.
기분 좋다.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진짜 허리가 두껍지?
꼴짜이크.
나는 왜 근데 왜 이렇게 초딩 몸매지 진짜?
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앞다리 땄어.
구미야, 그거 골반 넓으면 나중에 결혼해서 출산할 때 좋은 거야.
근데 허리도 같이 넓어. 내가 골반은 넓은데 허리가 짧아서 허리가 없어. 그래서 허리 다음에 바로 갈비뼈야. 허리 겁나 짧지? 이만해. 진짠데 나 갈비뼈 이거야. <laughs> 갈비뼈 이렇게 하면 보통 보이던데.
구미님 진짜 통나무 같아요.
허리.
피자는 언제 오는 거야? 이제 얼른 먹자. 살쪄야 될 것 같아. 너무 말라서.
피자 언제 와? 아직 안 왔대.
뭐가 좋냐면.
주문 취소됐다!
이 허리네.
아!
구미야 그런데 20대 초반에 통통한 사람들 20대.
배고파!